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어, 축구, 해외 축구가 뭐 저번 주까지는 이제 주중에 엄청 많은데 요 근래에는 이제 조금 경기들이 없죠. 챔스를 좀 하는 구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은 <clears throat> 챔스가 이제 어제 끝났죠. 근데 챔스는 어, 두 경기 다 올킬을 했네요. 어, 승패, 언어. 나머지 경기들이 조금 어, 좀 음, 나가리가 돼서 그렇지 챔스는 잘 맞추네. 어려운 경기를 오히려 더 잘 맞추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유로파 그리고 어, 꼽사리 라리가 하나 있죠. 그래서 요 세 경기 할게요. 아챔은 뭐 그냥 간단하게 한 줄 코멘트만 할게요. 별로 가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예. 자, 바셀 볼게요. 바셀. 바셀은 이제 피아니치, 브레이스웨이트, 브레이스웨이트 미정이고, 쿠티뉴, 파티 뭐 결장이지. 그라나다가 오늘 솔다도, 케네디, 소로, 산체스, 실바 미정이고, 두아르테, 발레, 발레로, 네바, 미야, 푸에타스. 뭐 이래 많냐 이거 오늘. 자, 뭐 이렇게 되는데 어우, 결장자가 결장자적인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laughs> 일단 바셀. 바셀은 뭐 피아니치, 브레이스트 미정인데 애초에 안 나와도 되고, 얘네도 뭐 장기 부상자고 필요 없고, 오늘 그라나다가 이 미정자가 좀 많아요. 미정자도 많고 결장자도 많은데 일단 잘 들어보세요. 자, 솔다도 뭐 그라나다의 이제 늙은이 메인 스트라이커죠. 근데 요 친구는 뭐 미정이라 되어 있긴 한데 나올지 안 나올지 정확하게 모르겠고, 그 다음에 케네디, 얘도 서브 미드필더, 아, 예, 서브 미드필더다. 미드필더. 요 친구가 어, 요 친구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둘 다 모르겠고, 소로 얘는 뭐 안 나온 지 좀 되기도 했고, 어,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도 있고, 지금 치료 중에 있기 때문에 아마 안 나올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산체스 주전 센터백, 요 친구도 어, 미정이긴 한데 얘는 잘 모르겠다. 그리고 주전 키퍼인 이제 실바, 얘는 내전근 부상이라 갖고 치료 중이라는데 얘는 뭐 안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고로 뭐 소로와 실바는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리고 얘네는 뭐 모르겠고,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또 주전 센터백인 두아르테 뭐 빠지고, 그 다음에 어, 발레로, 어, 얘도 이제 수비수 라인이죠. 얘도 뭐 빠져있는지 좀 됐고, 그 다음에 뭐 백업 풀백, 얘는 오늘 뭐 결장 아파서 어, 직전에 나왔는데 부상으로 빠졌고, 장기 부상자 뭐 미드필더 미야 빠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징계 라인, 징계로 나올 수 없는 뭐 주전 미드필더, 특히나 이선 중앙의 핵심 푸에타스가 징계로 나올 수 없고, 그다음 삼선 미드필더인 어, 주전 미드필더인 몬토로 오늘 징계로 결장. 어, 그래서 종합적으로 뭐 생각을 했을 때 뭐 수비와 뭐 미드와 이선가 한 명씩 한 명씩 최소한 한 명씩 한 명씩 다 빠집니다. 근데 그라나다가 이번 시즌 뭐 하는 거 보면은 뭐 유로파 병행도 있었지만은 부상자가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 한정적인 스쿼드로 뭐 살아남은 것 자체가 기적이라 생각해요. 감독이 그만큼 한정적인 스쿼드로 잘 경기를 풀어가 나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상황은 좀 뭐 많이 있었는데, 근데 오늘은 좀 다르죠. 많이 있었다 해도 상대가 바르셀로나. 지금 바르셀로나가 지금 어, 매우 매우 중요한 경기죠. 요 경기. 요 경기가 왜 중요하냐. 뭐 챔스도 탈락했고 컵도 뭐 끝났고 했는데, 지금 바르셀로나는 아직 한 경기를 덜 치렀습니다. 지금 라리가 자체가 서른세 경기요. 아, 서른세 경기를 치렀거든요. 근데 바셀과 그라나다는 서른두 경기, 일정 자체가 밀려서. 그리고 오늘, 어, 바르셀로나가 승점이 칠십일 점, 그리고 오늘 승리를 한다. 삼 점을 가져가죠. 그러면 일 위를 다시 탈환합니다. 어, 일 위를 탈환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반드시 잡아야 되고, 그리고 오늘은 또 원정도 아닌, 어, 누캄프, 어, 홈이죠. 홈이기도 하고, 그리고 복수를 한번 해야지. 왜? 뭐 물론 이제, 음, 바르셀로나가 리그 경기에서는 사 대 영을 잡았습니다. 리그에서 사 대 영으로 잡았다. 음. 근데 이 컵 경기가 있었죠. 그 코파델레이 컵 경기에서, 어, 바셀이 원정에서 삼 대 삼 무승부로 갑니다. 아, 그리고 연장 가갖고 힘들게 또 잡았어요. 음, 그때는 이제 홈도 아니고 원정이었죠. 어, 아무튼 뭐 잡긴 했지만은 그때 좀 빡셌죠. 그래서 일정 자체가 좀 꼬였죠. 그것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많이 소비를 했고, 그리고 뭐 맞대결 당시를 봤을 때도 마-, 바르셀로나가 거의 개 압도적인 경기를 했습니다. 어, 개 압도적인 경기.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바셀이 좀 완벽한 라인업은 아니었죠. 음. 뭐 수비 라인에도 움티티 그리고 로베르토 조금 불안한 친구들이 나와서 실점을 많이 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뭐 중원에도 트링캉 이런 좀 서브 자원, 그때도 뭐 바셀이 부상이 뭐 있던 시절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뭐 그런 부분도 아니고 대부분 또 돌아왔고 이 경기를 이겨야지 뭐 올라갈 수 있는 찬스이기도 하고, 어. 이 경기는, 어, 지금 그라나다의 지금 저 로테 가지고는, 어, 바셀이 공격을 막기 힘들 것 같다. 그리고, 음, 매번 말했지만은, 어, <laughs> 이제 고만 우려먹을 때도 됐는데, 어, 수현민 메시, 예, 너무 잘하고 있다. 바셀 마엔승. 음, 그리고 이 점 오도 뭐 도전할 만한, 할만함. 음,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인데 당연히 이 점 오 마인 할만하면은 요것도 오버를 봅니다. 오버. 음. 되셨죠? 바셀 마인승에, 어, 이 점 오 도전할만하고 오버. 어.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유로파, 유로파 가도록 할게요. 아, 두 경기이긴 한데 요 경기도 나름, 어, 재미있을 수 있다. 아, 이거 물어봅시다. 비아 이 부 삼 아스날. 요거는 진짜 많이 갈릴 것 같다. 내가 봤을 때는. 음. 자, 요거는 뭐 한마디로 그거죠. 에메리 더비죠. 에메리 더비. 아스날에서 잘린 에메리, 그리고 복수를 노리고, 복수를 노리고 있는 뭐 비아의 에메리. 예.
일 번, 일 번, 오 번, 오 번, 일 번. 어, 일 번, 일 번에 마엔이요? 마엔까지 본다고요? 오, 지려버리겠네. <clears throat> 여러분 채팅 좀 쳐주세요. 거의 뭐 가뭄 수준이네. 채팅이 백몇 명 보고 있는데 한 열 명도 안 치네. 열 명도 안 쳐. 아, 일 번이 좀 많네 그래도. 음, 자, 일 번이 많은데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아레알. 어, 비아레알은 이보라 결장이고, 어, 나머지는 없고, 아스날도 티어니 미정이고 나머지는, 음, 다 복귀했죠. 어, 다비드 루이스도 복귀했고. 자, 일단은 요 경기 에메리, 에메리 더비죠. 에메리 감독이 이끌었던 아스날 아르테타가 이끌고 있고, 어, 이번에는 이제 에메리 비아레알 이끌면서 우승, 뭐 유로파 또 우승을 노리고 있고, 음. 뭐 두 팀의 최근의 경기적인 부분, 아스날은 조금 리그에서 헤매고 있고, 반면에 이제, 에, 반면에 이제, 어, 비아레알도 물론 최근에 그 알라베스전이랑 바셀전 털리긴 했는데 그래도 경기적인 부분이 아주 아주 나쁜 상태는 아니었죠. 그 다음에 아스날은 뭐 역시나 에버턴전 지고 풀럼전 비기고 둘 다 뭐 분위기 자체는 <laughs> 최근에 두 경기 동안 승리가 없기 때문에, 음, 조금 뭐 부진하고 있죠. 어. 오바메양 결장자에서 결장 예정자던데, 결장자에서 결장 예정자라는 그거를 어디서 봤죠? 어. 결장, 결장자에서 결장 예정자던데 라는, 그러니까 그걸 어디서 봤죠? 어. 결장자는 여러분 이제 지겹다. 결장자를 솔직히 나도 <laughs> 좀 그렇게 한데, 어, 결장자는 믿고 봐라. 아, 결장자는 진짜 어느 누구와 견줬어도 절대 내가, 어, 거의 꿀리지 않는다. 거의 틀린 적도 없다. 거의 정확하다. 그냥 믿어라. 어. 그래서 오베, 오바메양이 그때 말라리아 그것 때문에 뭐 회복 중이었잖아요. 근데 좀 많이 쉬기도 했고 지금 나올 가능성, 어, 매치 핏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나온다, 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선발로 나올지 뭐 교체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어, 매치 핏 됩니다. 어, 돼요. 어. 토토캔에 미정 뜨던데요. 그러니까 내가 맨날 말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는 뭐 어플, 라스, 그리고 제일 많이 볼 거고 뭐 토토캔, 그 다음에 뭐 후스코드, 또 뭐 있냐, 뭐 스코어 센터, 요런 거는 매번 말하지만은 결장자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정확하지가 않아요. 얘네는 진짜 많이 줘도 팔십 퍼센트, 많이 줘도 팔십 퍼센트예요. 그만큼 아주 아주 신뢰가 높은 그게 아니에요. 어.
매번 말했는데 이건 지겹도록 말했다. <laughs> 여기, 여기에 나오는 거는 다 정확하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직접 뭐 구단 뭐 트위터 이런 데 가봤어요? 아니면 홈페이지 뭐 가서 뭐 찾아봤어요? 안 찾아봤잖아요. 그냥 그 어플에서 되어 있다고 안 나오구나 나오구나 이러잖아요. 저번에 그 뭐야 라치오랑 나폴리 그 경기에서도 뭐 라스랑 딴 데는 임모빌레 뭐 부상돼 있었잖아요. 근데 방송에도 제가 말해줬잖아요. 임모빌레 결장도 없었고 나온다고 했잖아요. 어, 그냥 믿어라. <laughs> 결장자는 믿으세요. 예? 어, 이 정도 했으면은 진짜 믿을만 한데 이 년 동안 얼마나 어, 누구보다 빠르게 어, 저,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냐. 이거는 진짜 어, 믿어라 그냥. 그리고 오바메양이 요새 경기를 많이 안 뛰어가지고 경기적인 부분이 얼마나 올라왔을지도 몰라요. 안 쓴다 해도 교체로 나올 가능성도 크고 어, 됐죠? 어. 그리고 이제 뭐, 뭐 오바메양이 나온다 안 나온다는 크게 뭐 중요하지 않는다. 뭐 직전에 아 나온다 나와서 골을 넣는다 해도 그냥 뭐 골 넣었구나 생각하면 되지 뭐. 어, 됐죠? 아, 그래서 뭐 그거 하다 넘어갔는데 일단은 뭐 두 팀 다 최근에 두 경기 동안 승리가 없고 염, 뭐 조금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죠. 뭐 옛날에 뭐 챔스 때 만난 거 기록들은 잊어버리십시오. 그쪽은 이제 아스날이 뭐 어, 상대 전적에서 압도를 한데 그거 공구 년도, 공육 년도잖아요. 어, 한참 멀었고 필요 없고. 그러면 이제 또 이 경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명히. 어, 어떻게 생각하냐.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그거죠. 어, 비아레알 감독이 에메리다. 그러면은, 어, 아스날에 대해서 에메리가 잘 알고 있다. 아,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선수들의 이제 각각의 이제 뭐 잘하는 장점들 다 알고 있어서 그걸 잘 이제 커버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비아레알 승을, 어, 많이 볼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 당시 이제 뭐 물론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아스날이 아주 아주 뭐 선수들이 바뀐 건 아닌데 살짝 살짝 바뀐 부분도 있죠. 뭐 스미스로가 이제 이끌어가는 부분도 있고, 어, 최전방을 또 이끌어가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뭐 외데고르, 외데고르도 갑자기 튀어나왔죠. 그래서 뭐 선수들의 이제 개인적인 부분을 파악한다 해도 뭐 아르테타의 전술 자체도 달라졌고, 그리고 각각의 이제 뭐 파티라든지 스미스로, 그다음에 아까 말했던 그 누구냐 방금 말했는데 까먹었네. 아무튼 여러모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기 때문에 그걸로 뭐 잘 파악하고 이길 수 있다, 그런 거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비아레알이 뭐 스페인에서도 그래도 좀 나가기도 하고 뭐 아스날도 이피엘에서 나가기도 하는데, 지금까지 과정을 보면은 비아레알이 조금 쉽게 올라왔어요. 사실상. 아, 쉽게 뭐 붙은 팀 보면은 뭐 디나모 자그레이브, 그 다음에 뭐 디나모 키예프, 그 다음에 뭐 잘츠부르크는 뭐 사실상 뭐 챔스에서 떨어지긴 했는데 많이 약화가 되어 있죠.
분홍러브님 별풍선 칠십오 개 감사합니다.
멤버 자체도 뭐 홀란드 빠지고 뭐 빠지고 미나미노 빠지고 하니까 확실히 챔스에서 약해졌던 부분도 있고, 반면에 이제 아스날은 진짜 꾸역꾸역 힘들게 많이 잡고 왔죠. 어, 포르투갈의 강자 벤피카 잡고 오고, 그 다음에 그리스의 깡패 올림피아코스 어, 질 뻔했는데 또 잡고 올라왔고, 그 다음에 슬라프라 레스터시티도 잡았던 슬라프라를 또 잡고 올라오고, 여러모로 어, 아스날이 좀 클래스 있는 친구들을 좀 많이 더 잡았죠. 어, 뭐 그렇다고 해서 아스날이 확 유리하다는 그런 부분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저는 비아레알과 이제 아스날의 경기적인 측면을 보면은 어, 비아레알은 약간 뭔가 좀 답답한 경향이 있다. 아스날은 이제 나이가 또 어린 친구들, 젊은 친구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이런 큰 경기에서 뭐 베테랑적인 관록이 또 중요할 수 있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어린 친구들만 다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 또 껴있기도 하고, 뭐 그래서 오히려 활동성이 더 좋다.
캄프스님 별풍선 칠십오 개 감사합니다.
비아레알 자체는 활동성이 그렇게 많진 않다고 생각해요. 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비아레알이 뭐 중원에서의 이제 발빠르게 움직이는 이 친구들을 막을 수 있을까? 비아레알 자체도 지금 뭐 수비 라인도 보고 하면은 그렇게 뭐 젊은 친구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이 스피드적인 부분에서 딸릴 가능성도 충분히 저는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들기 때문에 요 경기는 저는 어, 비아레알을 많이 보셨지만은 어, 아스날 프렌승을 갈게요. 뭐 에메리가 뭐 유로파 황, 유로파 깡패고 어, 직전에 아스날 있었고 그런 부분은 다 알고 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저는 이 경기는 아스날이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 정도는 충분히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이 활동성이 좀 많은 팀한테 비아레알이 좀 많이 약해요. 아, 많이 약합니다. 활동성이 특히나 뭐 바셀전만 봐도 활동성이 이렇게 많은 친구들한테 좀 약한 모습 보여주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아스날 프렌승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다득점 볼게요. 다득점. 일단은 아스날의 수비도 믿을 수가 없고 비아레알도 최근에 꾸준하게 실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경기는 다득점. 음, 다득점도 괜찮아 보입니다. 전형적으로 뭐 계속 말하지만 비아레알은 앞선에서 휘둘러주면은 좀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바셀전도 그렇고 베티스전도 그렇고 조금 뭐 앞선 중원에서 흔들어주면은 좀 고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유 대 로마. 자, 맨유, 어, 맨유 볼게요. 일 번 맨유, 이 번 뭐, 삼 번 로마, 사 번 언더, 오 번 오버. 어. 맨유 경기 요새 한 번 틀렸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한 번 틀렸는데 어, 대부분 잘 맞고 있네. 그래도 맨유. 맨유는 내가 생각했던 거 처음에 거 반대로 가야지 잘 맞는 경향이 있긴 한데, 어. 저번에 리즈 경기 한 번 틀렸네. 그거 빼고는 그래도 다 잘 맞았네. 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로마, 아, 로마란다. 맨유 많이 보시네. 음.
자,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유. 맨유는 이제 마샬, 필 존스 결장이고, 로마는 만치니, 페드로, 엘샬라이 뭐 이런 애들 결장이네요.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맨유 뭐 기존에 뭐 빠져있는 친구들 빠지고, 로마도 기존에 뭐 만치니 수비라인, 엘샬라이 필요 없고, 페드로가 뭐 최근 이제 다시 부상으로 빠졌죠. 그래서 여러모로 뭐 여기도 빠지고 여기도 빠지고 했고, 맨유의 이제 래시포드 직전 경기 뭐 래시포드가 뛰긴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 뭐 완벽한 컨디션이 아니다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뭐 발목, 발목 쪽인가 어디 좀 아프다고 하는데, 뭐 솔샤르 감독이 말하기를 출전 가능하대요. 어, 출전 가능하기 때문에 래시포드는 나올 겁니다. 아, 나올 거다. 근데 얼마나 뛸지 소화를 할지는 모르겠고, 뭐 자기가 관리를 잘해줬다고 뭐 씨부리던데 아무튼 나옵니다. 로마 뭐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뭐 경기적인 부분 드디어 이제 로마가 아, 그 강한 팀한테 약하다는 그 부분을 조금 깨트리긴 했는데, 끼케야 무승부였고 그 경기 뭐 퇴장 나오고 해갖고 전형적으로 아직도 로마는 강팀한테는 약하고, 음, 약팀한테는 강하다, 이런 뭐 표본이 계속 쌓이고 있다라는 거. 뭐 물론 이제 유로파 경기에서는 뭐 돈, 뭐 샤크타르라든지 아약스 뭐 잡고 하는 부분, 리그와 다르게 어, 유로파에서는 좀 뭐 비벼주고 있다는 거. 음, 그리고 맨유, 맨유는 뭐 지, 직전에 리즈전 뭐 무승부 캔 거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 사실상 경기적인 측면, 뭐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맨유가 더 잘 나가는 것도 있고 분위기적인 부분도 확실히 낮고, 음. 미키타리안 더비, 어, 그것도 맞는 말이네. 어, 로마의 미키타리안, 맨유에 있던 미키타리안 뭐 여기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맨유, 맨유가 지금 어, 물론 이제 옛날 기록이긴 한데 여태까지 이제 로마를 만나면은 뭐 챔스 공육 공칠 챔스 시절부터 뭐 지금까지 한 번도 이 올드 트래포드에서는 진 적이 없습니다. 아, 로마, 아, 진 적이 없어요. 아, 진 적이 없어. 그것도 무승부도 없어요. 로마 상대로는. 뭐 물론 옛날 아까 말했듯이 뭐 공육 공칠 챔스부터 지금까지 해봐야 뭐 그 클럽 친선 경기 거기서 이긴 거까지 해갖고 뭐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홈에서는 안 진다, 안 진다는 거, 로마만 만나면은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 뭐 은성이 아빠님이 말한 것처럼 맨유는 어 약팀한테는 약간 의적질하고 강팀한테는 강하죠. 근데 오늘 붙을 팀이 로마가 사실상 약팀은 아니죠. 어, 약팀은 아니기 때문에 강팀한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로마에 지금 이 백 쓰리를 쓰잖아요. 지금은 이제 뭐 만치니가 뭐 빠져있는 상태라서 크리스탄테, 뭐 이바네스, 그 다음에 뭐 우리 스몰링 형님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누가 나올라냐, 어, 뭐 여러 가지로 쓸 자원 이바네스도 있고, 뭐 이런 애들 나와갖고 쿰불라도 있네. 뭐 쿰불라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하면은 백 쓰리가 완성이 되긴 하는데, 이 전형적으로 이 백 쓰리, 이 로마의 이 백 쓰리가 정말 약간 공중 제공권 요런 거는 나쁘지 않은데 발이 느려요. 어, 발이 느리다. 아까 위에 경기랑 비슷하게 이 친구들도 최전방에 뭐 맨유 젊은 래시포드가 가장 오늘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데, 발 빠른 친구들 뭐 다니엘 제임스도 있고, 어, 그리고 또 누구 있냐, 뭐 그린우드도 있고, 뭐 그런 애들이 다 튀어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중앙에서 이제 부패에 찔러주는 패스 요런 거에 커트 제공권에서 살짝 미스가 나오면은 진짜 확실히 따라 붙기가 힘들 거예요.
북구 뿌두님 별풍선 칠십오 개 감사합니다. 표 부탁드립니다.
어, 그런 부분도 일단 취약점이 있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그걸 떠나서 로마의 수비 라인이 좋지가 않죠. 지금 뭐 맨유 같은 경우에는 어 징계로 못 나왔던 이 수비 라인들이 다시 다 이제 뛰쳐나올 수 있죠. 그래서 확실히 포백 라인도 건재하고, 기본적으로 뭐 역습 상황을 생각한다 해도 수비가 어느 정도 기반이 되어야 되기도 하고, 로마는 전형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강팀한테는 뭐 약한 모습, 뭐 아약스전 뭐 잡고 잡고 했는데 아약스도 그때는 뭐 그 세컨 키퍼도 못 나오고 서드 키퍼도 나오고 약간 실수도 있었고, 뭐 타디치의 피케이 실축도 있었고, 여러모로 좀 운이 좀 잘 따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로마가, 그리고 감독이 폰세카 감독이잖아요. 샤크타르 그 인간도 매번 했지만은 챔스에서 탈락하면은 어, 유로파 와가지고 유로파 우승도 못하고 거의 에, 나가리가 됐던 경우가 많고, 우승이 좀 희박하지, 에, 희박한 뭐 감독이기도 하고, 물론 솔샤르 감독도 뭐 그렇게 지금 경험치가 많이 쌓여있는 감독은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선수 구성 자체를 봐도 확실히 로마가 어, 맨유한테 딸리는 구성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어, 요 경기는 저는 맨유, 어, 맨유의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요 경기 올드 트래포드에서 단 한 번도 로마한테 만났을 때 진 적이 없다, 무승부도 없다. 요 경기는 맨유 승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역시나, 어, 다득점 보도록 할게요. 맨유가, 어, 생각보, 생각보다 이제 강팀 상대로 뭐 클린 시트 경기도 좀 자주 하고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연속적인 계속적인 클린 시트 경기는 좀 없지 않을까. 요새 좀 많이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요 경기는 뭐 맨유 승에 오버 보도록 할게요. 어. 되셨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경기 세 경기는 이렇게 끝을 내도록 할게요. 요 중에서 뭐 마음이 맞다 생각하시는 거 있으면은 가시면, 어, 될 것 같고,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